쭉 펴고. 둘, 손등에다 하려고, 손등. 손등. 그렇지, 셋. I, 자, Y, T, 그리고 A. 자, 10개 넘었다. 10개 더. 쭉. 코어 잡고, 호흡 해주고, 호흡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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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둘. 쭉. 둘. 세 개. 몸 틀어지지 말고 코어 잡아주고. 그렇지. 좀 더 강하게. 쭉. 쭉. 더 강하게. 둘. 골반 더 살리고. 셋. 같이 올라와, 같이. 넷. 좀 더 빠르게. 다섯. 여섯. 한 번에. 일곱. 여덟. 아홉. 둘. 셋. 호흡. 넷. 그치. 다섯. 여섯. 일곱. 여덟. 아홉. 열. 하나. 둘. 강하게. 셋. 더, 둘. 더 빠르게. 셋. 넷. 다섯. 여섯. 일곱. 호흡. 여덟. 아홉. 열. 하나. 둘. 셋. 넷. 다섯. 여섯. 일곱. 네 개 더. 여덟. 12초 지났다. 세 개, 쭉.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.